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빌라, 네, 주차가 조금 아쉽죠? 자, 보시면은 여기는 8세대예요. 자, 여기 2대, 2대, 4대 겹주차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8세대다 보니까 주차 공간이 이렇게 4대씩 겹주차가 조금씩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래서 빌라가 조금 아쉬운 건 주차장이죠. 예, 주차가 그래도 8세대밖에 되진 않지만 입주민들하고 잘 해결을 해서 주차를 편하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4대, 이쪽 4대 겹주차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1호 타입, 2호 타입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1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2호는 벌써 분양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1호 타입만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게끔 키 큰 장 3칸 준비가 되어 있고, 보시면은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칸 중에 가운데는 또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이 그렇게, 전실이 그렇게 썩 넓은 편은 아닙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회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집의 특징은 거실은 이게 단점이죠. 단점은 거실이 작아요. 하지만 특징은 거실 빼면 다 큽니다. 거실 빼면 다 커요. 방, 주방 다 크게 준비가 돼 있어요. 진짜 이 집의 하나의 단점을 찾자면 거실입니다. 자, 거실 한번 보시면 일단 에어컨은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이 저렴한 집이에요. 그래서 에어컨은 따로 시공이 안 돼 있고요. 거실 정말 아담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도 뭐 뻥뻥 뚫려 있고 막히지는 않습니다. 예, 뻥뻥 뚫려 있고 막힘 없고.
자, 보시면은 이 아트월이 깔끔하게 준비는 돼 있는데 정말 아담합니다. 소파도 보시면은 한 2, 3인용, 3, 4인용, 예, 그 정도 소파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전실 들어오는 문이 준비가 돼 있어서 여기서 여기 딱 공간만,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어요. 근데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거실에서 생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자, 여기도 거실 사이즈 폭, 거실 폭 재들면 3m 50 정도입니다. 예, 3m 50 정도로 준비가 돼 있는데 거실만 작아요. 예, 거실만 작을 뿐이지 다른 공간은 정말 큽니다. 자, 주방은 뒤쪽으로 해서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화이트 톤, 하부장 그레이 톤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는 3구 쿡탑이 가스레인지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싱크볼 직사각형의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냉장고 자리도 깔끔하게 뭐 가로로 세운다면 두 칸도 들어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한 칸만 쓴다 그러면 한 개 그냥 맞춰서 쓰시면 되고요. 두 칸 쓰신다고 하시면은 이 벽면으로 해서 가로로 쓰세요. 이러시면은 냉장고 자리도 깔끔하게 나오고요. 지금은 여기는 식탁은 여기다 붙였는데 사실상 식탁 자리는 네, 이쪽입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 식탁 등이 있죠. 그래서 식탁 자리는 이쪽으로 활용을 하시면은 가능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같으면서도 뒤쪽으로 밀리니까 완전 분리형 같은 느낌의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팬트리 공간 제공됩니다. 그래서 별도로 네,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수납 공간 많이 있지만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네, 이쪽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준비되어 있고, 자, 안방부터 한번 볼게요. 안방은 주방 옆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또한 에어컨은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당연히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집은요, 인테리어나 뭐 이런 조건을 다 빼고 그냥 가격 저렴하게 판매하는 집입니다. 자, 사이즈, 안방 사이즈 무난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화장대를 놓고도 붙박이를 하셔도 편하게, 예, 안방 그냥 무난한 사이즈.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안방이 3000, 네, 3000이라는 사이즈 나오고요. 자, 3500에 3000 정도 되는 사이즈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그냥 편안하게 안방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부부욕실도 한번 보시면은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입니다. 그냥 별도로 뭐 샤워하실 수 있는 독립적인 공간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그래도 코너 선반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 공간에서 샤워도 가능하긴 할 것 같은데 썩 넓은 편은 아니다. 예, 넓은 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구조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주방 이 맞은편 쪽으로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와, 또 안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정말 커요. 예, 생각보다, 거실은 작지만 방은 정말 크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은 거실에서 생활하는 게 별로 없다. 다 방에서 생활한다. 그러면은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방 사이즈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 아니고요. 두 번째 방이고요. 안방만한 사이즈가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 사이즈 보셔도 3400에 3000. 안방이 3000에 3500이었어요. 네, 3400에 3000이라는 두 번째 방. 굉장히 넉넉하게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말 그대로 정말 저렴하고 큰 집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이었고요. 자, 세 번째 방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세 번째 방, 네, 역시나 안방입니다. 안방만한 사이즈가 한 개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 번째 방, 마지막 세탁실 쓰셔야 되잖아요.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베란다도 한번 보시면은, 자, 요 안쪽으로 세탁실이 이렇게 별도로 준비가 됩니다. 보일러실 옆쪽으로, 세탁실 안쪽으로. 그러니까 이 철문으로 세탁실을 이렇게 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탁실이 안쪽으로 이렇게 별도로 준비가 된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공간도 조금 창고처럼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세탁기 건조기도 다 올려서 활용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네, 이 방 또한 안방입니다. 안방이 3개예요. 네, 안방이 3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정말 크게 방 사이즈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3800입니다. 안방보다 더 커요. 자, 3800에 2800 나왔습니다. 와, 진짜 안방보다 더 큰, 요 베란다가 딸렸는데도요, 방 사이즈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조금 저렴한 거 찾으시고요. 입주금 조금 없으신 분들, 예, 그리고 금리도 조금 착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팬트리 공간 맞은편으로 해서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 방하고, 마지막 방하고 이 안방 사이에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만 안 쳐져 있을 뿐이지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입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방 3개, 그리고 화장실 2개. 그냥 단점은 이 거실이에요. 예, 거실이 좀 작을 뿐이지 방은 정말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조금 작은 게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조금 저렴하고 큰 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